자, 노란돼지 이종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전기기사를 준비함에 있어서 제일전기학원을 왜 선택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궁금하셨다면 제가 그 길 안내를 해드리겠다. 그래서 저희 제일전기학원에서 역대 잊지 않았던 어, 프로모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재미나게 전기기사를 취득하기 위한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전기기사는 어떤 것이냐? 국가에서 특고압 수전 설비를 유지 보수 관리하는 데 있어서 법으로 어, 그 지위를 보장한 그런 자격증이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취득 목적과 자격 조건이나 합격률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에, 취득 목적은 이제 크게 두 가지, 또 세분화 몇 가지 더 있지만 일단은 우리는 에, 학생들이라면 에, 스펙을 어, build up 시키기 위해서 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겁니다. 에, 일반적으로 우리들의 꿈인 공기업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또는 대기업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전기전자 계열에서는 전기기사 자격증이 필수 조건이다. 하나만이 아니라 기타 주변의 자격증도 취득을 해야 된다. 그중에 전기기사가 가장 포스트가 된다는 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전기기사라는 걸 반드시 취득해야 된다는 거 꼭 아셔야 되고요. 대기업이나 공기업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은 취업이나 재취업을 위해서 전기기사가 필요함을 아주 뼈저리게 잘 알고 계실 것이다. 뭐 전기기사만 취득하면 뭐 떼부자가 된다 이런 건 없죠. 이렇진 않지만 최소한 취업을 통해서 내 기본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 그런 자격 조건이 있고요. 이번에는 합격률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하자. 전공자니 비전공자니. 우리 한번 솔직하게 솔까 한번 해본다면 전공자라 하더라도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건 하나도 없고 지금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학교 공부와 자격증 검정은 전혀 다른 길을 가고 있다. 따라서 공부하는 패턴은 전혀 다른 방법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전공자라 하더라도 사실은 큰 소리 칠 일이 없다. 비전공자들은 나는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어, 하나도 모르겠어요.
전공자도 똑같은 소리 할 것이다.
나도 모르겠어요.
똑같은 소리 할 것이니 제발. 그래서 우리는 학원에 오신 분은 이 구별이 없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 년에, 일 년에 자격증 취득률은 약 삼십 퍼센트 이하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 당해 연도에 일, 이 차를 모두 합격해서 취득하는 확률은 많이 돼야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걸. 근데 왜 삼십 퍼센트입니까? 전년도에 공부하다가 당해년도에 몸 붙어서 그 다음에로 넘어간 그들이 요 퍼센테이지를 주로 차지할 뿐이지 당해년도에 바로 취득하는 확률은 굉장히 어둡다.
제일전기학원의 커리큘럼, 공부하는 순서 어떤 과정이 있는지 이것들을 한번 설명 간략하게 드립니다. 어, 제일 중요한 파트가 되겠죠. 스텝 일. 물론 이 스텝 일의 기초반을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건 아니야. 대학에서 삼 년을 배웠건 이 년을 배웠건 전공 과목을 배워도 우리는 남는 것이 없다. 그래서 그것을 배운 것처럼 들어본 것처럼 여러분들께 자연스럽게 녹아드릴 거야. 그래서 저희는 사 개월 과정입니다. 구월에서 배웠던 걸 십이월에 가서 기억할 수는 없다. 다 잊어버릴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스텝 이로서 핵심 요약 정리반, 방학 특강반이라고 하는 반이 있습니다. 칠에서 한 팔 주, 두 달이 채 되지 않는 동안에 사 개월 동안에 배웠던 걸 두 달 이내로 압축해서 여러분들께 강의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한 번 듣고 두 번 들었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인 과목의 큰 줄기는 보일 것이다. 이 모든 반은 무엇 때문에 듣는 것이냐? 바로 스텝 삼, 문제풀이반을 듣기 위해서 들어놓은 것이다. 삼, 사 주 동안에 여러분들한테 이론은 이제 필요 없는 거야. 뭐만 필요 있는 거야? 많은 문제를 통해서 실전 경험을 쌓고 답을 쉽게 바로 쳐다보자마자 훅 하고 찾을 수 있도록 이 과정이 필기 특강을 위해서 밑밥을 깔아놓은 것이다. 원활한 답 찾는 요령을 배우는 마지막 단계 스텝 삼 단계가 있다. 어떤 학생들은
어, 그렇게 좋다면 저는 스텝 쓰리만 들을게요.
운전면허증처럼 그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합격률이 나온다면 우리가 무슨 걱정이 있겠냐. 그렇게는 안 되더라, 그 얘기하는 거야. 또한 이런 과정을 통해야만 이 차 과정의 학습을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스텝 일 사 개월 과정에서 하는 얘기는 대학의 삼 년치 과정을 단 사 개월 만에 모든 걸 잡을 수 없다니까. 그건 꿈도 꾸지 말라니까. 그중에서 여러분들은 삼십 퍼센트만 제대로 잡을 수만 있다면 기초를 닦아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스텝 이와 스텝 삼를 통해서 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 그 과정이 얼마나 쉽고 결과적으로 얼마나 남보다 어렵지 않게 취득할 수 있는지를 다녀보셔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기초반에서는 공부하는 자세야. 자세는 어떤 걸 얘기합니까? 똑바로 앉는 거 그게 아니다. 쥐뿔도 모르면서 뭘 끄떡거리고 뭘 필기를 하고 있고 얘가 지금 문과 공부하냐 이 새끼야. 얼른 대답하고 한 번이라도 더 뱉어보고 뱉은다고 하니까
나빌라, 나빌라.
이게 아니라 나빌라! 라고 강하게 대답을 해야 인지 상태가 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항상 세상에서 믿을 수 없는 사람 누구? 수강생. 네, 알아서 외워갖고 와! 외워갖고 오는 새끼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께 테스트하고 알려드릴 때 전문용어 흐르고 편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함께 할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남는 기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에, 최초로 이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겐세일을 시작하겠다. 예, 좋은 기회가 됐을 때 바로 시작해라. 멍 때리고 있다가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언제 해야 될지 가격은 비싼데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번에는 예, 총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드리겠다. 할인해 드립니다. 그래서 또 거기다 예, 친구와 같이 온다면 동반하는 예, 친구까지 해서 각각 십 퍼센트를 또, 어, 추가로, 어, 할인을 해드릴 테니 문 밖에 기다렸다가 누군가 학원을 끊을 것 같으면 자, 우리 친구 합시다. 그리고 올라오면 예, 십 퍼센트 더 되는 거야. 그래서 또 이때 또 하나, 예, 프로모션은 뭐냐? 이 등록을 하게 되면 이십삼 년도에 강의를 여러분들께, 예, 제공을 해드리겠다. 예, 이십삼 년도에 나오는 기초반 강의를, 예, 교재와 함께 제공을 해드릴 테니 미리 듣고 와도 좋고 다니면서 또 공부해도 좋고 하루라도 빨리 학원을 찾아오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루라도 빨리 오면 올수록 여러분들은 이득인 거야. 구월에 개강하기 때문에 예, 그 전에 나는 놀고 있어. 그러지 말라니까. 거기다가 이십삼 년도 교재에다가, 아, 거기다가 이십사 년도 교재까지, 예, 제공하겠다. 아이고, 여러분들에게는 아마 모를 일이지만 저희 학원, 에, 창립 이래, 개원 이래 처음 있는 프로모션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래요. 이거는 어떤 게 원칙이냐? 전화로 해갖고는 얘기가 안 돼. 직접 찾아와야 돼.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어떤 과목을 어떻게 좀 보고 계셔라라고 그 설명을 들어야 되거든. 찾아오시라. 에, 먼 길 한번 오시라.